구약성경 민수기 십사 장 이십육 절 말씀부터 삼십팔 절 말씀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 엎드러질 것이라. 너희 중에서 이십 세 이상으로서 계수된 자 곧 나를 원망한 자 전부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에게 살게 하리라 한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너희가 사로잡히겠다고 말하던 너희의 유아들은 내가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들은 너희가 싫어하던 땅을 보려니와 너희의 시체는 이 광야에 엎드러질 것이요 너희의 자녀들은 너희 반역한 죄를 지고 너희의 시체가 광야에서 소멸되기까지 사십 년을 광야에서 방황하는 자가 되리라. 너희는 그 땅을 정탐한 날 수인 사십 일의 하루를 일 년으로 쳐서 그 사십 년간 너희의 죄악을 담당할지니 너희는 그제서야 내가 싫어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알리라 하셨다 하라. 나 여호와가 말하였거니와 모여 나를 거역하는 이 악한 온 회중에게 내가 반드시 이같이 행하리니 그들이 이 광야에서 소멸되어 거기서 죽으리라. 모세의 보냄을 받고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그 땅을 악평하여 온 회중이 모세를 원망하게 한 사람 곧 그 땅에 대하여 악평한 자들은 여호와 앞에서 재앙으로 죽었고 그 땅을 정탐하러 갔던 사람들 중에서 오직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생존하니라. 아멘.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들린 대로 행하십니다. 누가 행하십니까? 우리 하나님이 그렇게 행하십니다. 하나님의 귀에 들린 대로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나라 말에 이런 말이 있죠. 뿌린 대로 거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무엇을 하든 그대로 돌아온다는 뜻입니다. 우리의 말 역시 그렇습니다. 한번 뱉은 말은 주워 담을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조심할 필요가 있죠. 특히 원망이나 불평이 나오지 않도록 우리는 늘 주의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큰 은혜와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말이 어땠어요? 악했기 때문에 이들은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는 말을 다 들으십니다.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들으시고 우리 하나님은 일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이 지금 원망하는 말을 다 듣고 계셨어요. 이십칠 절 말씀 보세요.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아멘. 내가 들었노라. 그리고 그들의 말이 들린 대로, 내 귀에 들린 대로 행하시겠다고, 일하시겠다고, 역사하시겠다고 말씀하시지요. 이어지는 이십팔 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아멘. 이는 참으로 무서운 말이죠. 이스라엘 자손이 차라리 우리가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겠다라고 말했기 때문입니다. 일상에서 불평과 원망을 입에 달고 살면서 하나님이 복 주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은 사실 앞뒤가 맞지 않아요. 어불성설이죠. 복 받기를 원한다면 복 받을 말을 하면 됩니다. 그런데 복 받기를 원하면서 늘 감사가 없이 원망과 불평만 쏟아놓는다면 어떻게 하나님께 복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작은 은혜에도 감사할 줄 아는 신실한 성도에게 하나님은 더 큰 은혜와 복을 내려주십니다. 하나님을 원망한 모든 백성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선언하시죠. 이십 세 이상의 백성은 모두 광야에서 떠돌다가 죽게 될 것입니다. 이는 무섭지만 공정한 심판입니다. 그들은 이미 자기들의 입으로 광야에서 죽는 게 낫겠다고 말했기 때문이에요. 만약 그들이 가나안 땅에서 노년을 보내겠다고 말했다면 어떤 결과가 일어났을까요? 하나님은 그들의 자녀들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주실 것을 약속해 주세요. 삼십일 절 말씀 보세요. 너희가 사로잡히겠다고 말하던 너희의 유아들은 내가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들은 너희가 싫어하던 땅을 보려니와. 아멘. 비록 그 부모들은 패역한 말을 했지만 자비로우신 하나님은 그들의 자녀들에게까지 그 원망의 책임을 묻지 않으셨습니다. 자녀들에게까지는 그 책임을 묻지 않은 거예요.
어, 꽤 오래전에 한국교회 가운데 어, 가계에 흐르는 저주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꽤 많은 사람들의 이목을 끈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제가 한번 여쭤볼까요? 가계에 흐르는 저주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laughs> 가계에 흐르는 저주가 있다면 하나 문제가 생깁니다. 어떤 문제가 생기냐 하면은, 아니 그러면 내가 예수님을 믿었는데 예수님의 그 십자가 보혈이, 그 구원의 능력이 아직도 가계에 흐르는 저주를 끊지 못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예수님의 능력은 뭔가 한계가 명확한 거잖아요. 아니 예수님은 우리의 과거의 죄, 현재의 죄, 미래의 죄까지 다 해결해 주실 만큼 십자가 위에서 자신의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는데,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데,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됐는데, 그런데 아직도 우리 가계에 흐르는 저주가 있다? 그럼 예수님의 보혈은 그만큼 능력이 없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 여러분, 이런 말에 속지 마십시오. 이건 잘못된 겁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함 받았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었다면 이제 더 이상 가계에 흐르는 저주 같은 거는 없어요. 그러나 뭐가 있습니까? 우리의 범죄는 계속해서 남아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살면서 지은 죄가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과거의 죄 때문에 심판받는 게 아니라 현재의 죄 때문에 심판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죄를 범하면 즉각적으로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해야 하는 것이죠. 자녀들이 망하는 이유는 우리 조상의 죄 때문에 망하는 게 아니라 그들의 죄 때문에 망하는 거예요. 그러니 죄악을 빨리 버리고 하나님 앞에 돌아와야 하는 것이죠. 성경은 계속해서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부모의 죄 때문에 그 부모의 죄가 자녀에게 흘러가지 않는 거예요. 지금도 역시 마찬가지잖아요. 부모들은 패역한 말을 했지만 자녀들에게까지 그 죄를 전가시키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 자녀들은 가나안 땅에 입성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선처를 베풀어 주신 것 아닙니까? 그런데 다만 다만 우리 자녀들도, 그들의 자녀들도 사십 년간, 사십 년간 방황할 수, 방황하는 운명은 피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원망한 백성이 그 자녀들까지 고생을 시킨 거죠. 우리의 말이 우리 자녀에게까지 영향을 끼친다는 것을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자녀 세대에게 믿음과 은혜를 전달하는 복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광야 방황 기간을 몇 년으로 정하셨어요? 사십 년으로 정하셨어요. 가나안 땅을 정탐한 사십 일의 각 하루를 일 년으로 환산해서 사십 년간 광야 생활을 하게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그제야 하나님께 미움의 대상이 되면 어떻게 되는지를 깨닫게 되죠. 삼십사 절 말씀, 너희는 그 땅을 정탐한 날 수인 사십 일의 하루를 일 년으로 쳐서 그 사십 년간 너희의 죄악을 담당할지니 너희는 그제서야 내가 싫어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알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참 안타까운 일이죠. 직접 겪지 않아도 될 안타까운 배움입니다. 그들은 출애굽 과정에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충분히 목격했어요. 충분히 경험했어요. 그럼에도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았기에 지금 이러한 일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성도, 우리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합니다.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에 또 기억하고 또 감사하고 또 감격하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열 명의 정탐꾼에게 심판이 임합니다. 그들은 여호와 앞에서 즉각적으로 죽임을 당해요. 삼십칠 절 말씀, 곧 그 땅에 대하여 악평한 자들은 여호와 앞에서 재앙으로 죽었고. 아멘. 열두 명의 정탐꾼이 다녀왔어요. 열 명이 악평을 했어요. 그런데 이들은 그냥 광야 생활하다가 죽는 게 아니라 그 자리에서 바로 죽음을 당했습니다. 가나안 땅을 직접 보고서도 악평했습니다. 모든 백성이 하나님을 원망하도록 그 원인을 제공한 사람들이에요. 삼십육 절 말씀 보세요. 모세의 보냄을 받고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그 땅을 악평하여 온 회중이 모세를 원망하게 한 사람, 원망하게 한 사람. 이들의 죄는 누구보다도 컸고 그에 대한 심판은 엄중했습니다. 반면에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했기에 광야에서뿐만 아니라 어디까지요? 가나안 땅에까지 들어가는 복을 받게 되죠. 삼십팔 절 말씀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 땅을 정탐하러 갔던 사람들 중에서 오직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 아들 갈렙은 생존하니라. 아멘. 오직 두 사람, 오직 이 두 사람만이 가나안 땅을 밟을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은 공의에 따라 정당하게 심판하십니다. 때론 우리 사회가 정의롭지 못하다, 공의롭지 못하다, 우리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사실 그렇습니다. 사람이 하는 일이기에, 사람이 살아가는 세상이기에 뭔가 정의롭고 공의롭게 판단한다고 해도 사실 잘 수긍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반드시 그분의 말씀대로 정의롭게 공의롭게 저와 여러분들을 판단하고 계시고 이 세상을 이끌어가고 계십니다. 악인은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신실하게 따르는 자신의 자녀들, 당신의 백성은 어떤 상황에서도 지켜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에요. 오늘 이 새벽에 나오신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의 아버지 되시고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우리를 영원토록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그 주님 앞에 매일매일 기도의 자리에서 승리하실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향해 감사와 찬양의 고백을 드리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입술을 주장해 주시옵소서. 원망과 불평이 아닌 감사와 은혜와 축복의 말이 우리 입술을 통해서 계속해서 흘러나오게 해 주시옵소서. 구원받은 것에 감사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감에 감사하며 매일매일의 은혜 주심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수원화산의 모든 가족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연로하신 어르신들을 기억해 주시옵소서. 지난날 참으로 힘든 여정 가운데 살아오셨지만 지난날을 다시금 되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살아가시는 어르신들, 우리 자녀들이 다 본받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어르신들의 믿음을 우리도 잘 이어받아서 하나님 나라 향하여 잘 달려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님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우리 자녀들 기억하여 주시고 군대에 또 지방에 해외에 나가 있는 자녀들 딴 길로 가지 않고 예수 십자가의 복음을 분명히 기억하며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을 갈 수 있는 우리 자녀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세우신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안수집사님들, 남녀 서리 집사님들, 찬양대 셀리도 교사, 차량으로 주차로 안내로 청소로 방송으로 재정으로 또 예찬으로 섬기는 우리 모든 일꾼들 하늘의 신령한 은혜를 덧입혀 주시고 함께 하나님 나라 향하여 힘있게 달려가는 우리 모든 일꾼들, 성령 충만한 일꾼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차장 부지 확보를 위하여서 오랫동안 기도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도해 주셨고 또 많은 분들이 이 일을 위해서 협력해 오시고 있습니다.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마지막까지 우리 주차장 부지 공사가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재정적으로 부족하지 않도록 우리 하나님 채워주시고 우리 수원화산교회가 더 선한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